오늘부터는 이제 메탈 맥스 제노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저는 요 게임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습니다. 되게 되게 옛날에 나왔었던 게임의 후속작이라는 것만 알고 있고, 플레이스테이션 1인가? 잠시만요. 한번 쳐봐야 되겠다. 메탈 맥스 시리즈. 아, 플레이스테이션 1, <laughs> 플레이스테이션 1은 말도 안 될 정도로, 응? 그보다 훨씬 더 전 게임이었네요. 메탈 맥스 1은 패미컴, 2와 리턴즈는 슈퍼 패미컴, 2 개조 버전이 게임보이 어드밴스였고, <laughs> 여러 군데에서 판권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다가 석세스라는 데서 메탈 사가라는 이름으로 플레이스테이션 2랑 닌텐도 DS로도 나왔었다가, 이 판권을 갖고 있는, 지금 판권을 갖고 있는 건 저기 개발사 이름 나오듯이 카도카와 게임즈. 카도카와 게임즈는 대체로 게임을 엉망으로 만들기로 유명한데, 제가 카도카와 게임즈의 게임을 딱 하나 해봤어요. 갓워즈라고 작년인가 재작년에 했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그래도 나름 매니아들이 꽤 있었던 게임이라고 들었어요. 그렇지만 글쎄요, 과연 이게 재밌을지 어떨지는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과연 내가 이걸 엔딩까지 깰 수 있을까 싶기도 해요. 어쨌든 메탈 맥스 제노, 멸망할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게 부제인가 보네요. 뭐야, 탱크가 움직이는데? 이 게임에 대해 되게 골 때리는, 뭐 뉴게임이랑 로드게임밖에 없어? 옵션도 없어? 되게 골 때리는 스샷을 하나 봤었는데, 그 멍멍이한테 대폰과 총을 달아놓고 파티원으로서 같이 싸우더라고요. 응? 자기 옆구리에다가 총인가 대포단 멍멍이가 나오고. 21세기 중반, 거대 인공지능 노아가 일으킨 전설의 대파괴로 인해 인류 문명은 붕괴했다. 지상에서는 노아가 만들어낸 기이한 괴물들이 나타나 간신히 살아남은 사람들을 공격했다. 오염되고 철저하게 망가진 대지는 끝없이 사막화가 진행됐고. 왜 이렇게 빨라! 뭐 어떻게 읽을 수가 없네. 너무 빠르다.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좀 천천히 올라가란 말이야. 그래픽은 <laughs> 그러니까 퀄리티는 그 이상이지만 어쨌든 그래픽은 PSP급이네요. 그로부터 수십 년, 과거 욕망으로 가득 찬 번영을 구가하며 문명의 이름 아래 수많은 동식물을 절멸시켜온 인류는 자신들이 멸종 직전으로 내몰린 절멸 위기종이 되어 있었다. 인류가 절멸 위기종이라 그러면은 또 다른 생물체들이 있긴 있다는 건가? 아니면 로봇?
이렇게 황량한 사막에서 탱크 지나다니니까 옛날에 재밌게 봤던 녹색전차 해모수 생각나긴 하네요. 코타나? 헤일로 코타나인 줄 알았네.
ア イアンベースにようこそ。
뭐야 이거.
初めてこの場所を訪れる方のため、この歓 迎ホログラムが用意されています。
일러스트는 이쁘다. 방금 모델링은 별로던데.
だから、私を撃っても無駄ですよ。引き殺すこともできません。おとなしく質問に答えてください。あなたは人間ですか？
인간이 아닐 수도.
あなた の名前を教えてください。
재밌을 것 같은데? 줄진.
はーい。出身地はどこですか？
거기 어디쯤?
血液型は？
이렇게 한 게 뭐지?
戦車に乗っているところから推察して、あなたの職業はハンター。
헌터들은 전차를 타고 다니나봐요. 이 말로 미루어보면.
その素敵な戦車、あなたが乗ってきた真っ赤な戦車はどうやって手に入れたのですか？
뭐야, 이렇게 회상을 해? 겁나 뜬금없네? 근데 사운드는 약간 별로다. 전체적으로. 뭔가 잡음도 좀 껴있고. 저건 또 뭐야? 뭐야 이건? 근데 인트로 브금은 좋은데요? 마음에 들어.
お前の母さんは殺された。死んだんだ。泣いてる暇はない。行くぞ。ここから逃げ出すんだ。
되게 특이하네.
勘弁してくれよ。いつまでメソメソ泣いてる気だ。食い終わったらすぐに出発するぞ。ここに大きな町がある。そこで車を手に入れる。俺たち人間は弱い生き物だ。車を手に入れて。
엄마의 원수를 갚으래. 캐릭터 근데 되게 가지터 같은 거에 나오면 어울릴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중2병 느낌. 뭐야 저 칼은 일본도야?
아, 진짜 일본인들의 그 일본도 사랑은 진짜 어떻게 답이 안 나오네. 아, 아니겠지. 예. 살찐만 보고는 잘 모르죠. 근데 디자인이 되게 일본도 같긴 한데. 움직일 수 있나 보다 이제. 스토리, 멤버 장비, 차량 장비. 아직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았대. 에이스로의 길? 승하차? 탈 수 있는 차량이 없대요. 캐릭터마다 차량을 탈 수 있나봐. 좋은데? 전투 스피드 빠름. 아, 예. 보통으로 가자 일단 처음엔. 메뉴도 customize 되네? 달리기가 없어? 달리기 없으면 답답한데. 로봇이다.
人類さん、こんにちは。そして
뭐 죽으라고? 저딴 놈이 다 있어. 몬스터 헌터야? 기기가 무슨 몬스터야? Encounter. 맨 제퍼. <laughs> 되게 싸구려 같다. 특히 뭐 있어요? 복수의 왼손. 왼손에서 전격을 발사해 적을 공격한다. 몇 번 사용하면 몸이 마비된다. 최대한 쓰지 않는 편이 안전. 싫은데? 쓸 건데? 동시에 같이 쏘나 본데?
よし、
아, 세 번 쓰면 안 돼? 한 방이야? 이게 뭐야?
駆除対象ハイブリッドヒューマン。
에이, 야가 빠졌다. 한 번 죽었으면 쪽 내야지. 뭐야 이게? 아, 통신해주는 건가?
그래픽 수준이 말이에요. 그거 같아요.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2 할 때 옛날에 되게 재밌게 했던 게임이 하나 있었는데 아이렘이란 데서 나온 게임이었을 거예요 아마. 범피트롯이라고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로봇하고 싸우고 로봇 막 더 강화시키고 마치 그 느낌인데 되게 되게 추억을 불러일으키. 뭐지 이게? 아니 로봇을 타면 안 돼? 왜 하필 전차야? 무슨 차량 이름을 홍해복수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전투 코도. 아니 알았어. 그 부술 거야 안 그래도. 그만 좀 지시해 아이씨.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지시하고 있네. 근절기계 맨제퍼. 회심률도 있네요. 야, 맨제퍼 겁나 세.
よし、先を急ごう。
뭐지 이게? 무슨 게임이지?
お前の母さんは殺された。
아, 엄마였어 저게?
死んだんだ。
그만 말해요.
俺が奴の注意を引きつける。
내 상처받겠다.
その間にお前は逃げろ。お前は生きてアイアンタウンに。
아이언타운?
ざ
まあ見ろ、マシンめ。お前らなんかに滅ぼされてたまるか。人間をなめるな。
나 지금 오글거려.
逃げ回って身を潜めて殺されるのを待つだけ。
어떡하지?
そんな毎日はもう終わりだ。これからは俺がお前らを勝ってやる。うわ
일러스트 상태는 좋은데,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전체적으로?
では、最後の質問です。
俺はこいつらを殺す。一匹残らず。たとえこの世に。
이게 정녕 플스4 게임이란 말입니까?
ちょっと、あなた。そこの義手の若者。
거기
お待ちなさいな。
오카마세요? 아, 손동작 뭐야?
私たち以外にもまだ。私はダヌンツィオ。
아니야, 아니야, 잘 안 부탁해.
ここに大きな
その町は、生き残ったのは、この100人以上の生存者たちが アイアンベースに、
야, 어떻게 소드아트 온라인보다 그래픽이 구리냐?
ほんの一月ほど前まではね。
반남 욕해서 미안하다. 맨날 욕했는데 소아온 그래픽 구리다고.
おお、こりゃまた。
근데 일러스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 퀄리티.
見てみ、この砲塔のライン。あえて左右非対称な設計か。
이 아저씨 메카닉인가봐.
確かに、こいつがちゃんと動けば。わしはジンゴロウ。
뭐 아저씨들이랑 여행 다녀야 돼?
アイアン ベースの 機器のメンテナンスを担当した。今後、お前。
예쁜 역해 없어요?
おい、ポイム。
어? 어, 얘 실체가 있구나. 단순 홀로그램이 아니라. 야, 너 나랑 같이 다닐래?
アイアンベースにようこそ。ポエムとお呼びください。
안드로이드야?
今後、あなたはアイアンベースで弾薬の補給や装備品の面だから、思う存分、 その戦車で暴れ回って、一匹でも多くのモンスターを退治してくださ いね。
괜찮아요. 가능합니다. 가능. 목소리도 예뻐. 성우까지 썼으니까 나랑 같이 다닐 것 같아. 일회용 캐릭터는 너무 아깝다. 같이 다니자. 예쁜 역해 한 명쯤은 있어야 돼.
失礼。あなたとこれ。
で、私たちはあなたの位置を追跡し、
アイアンベースはあなた、その協力の見返りとして、かつてはあちこちに、地図で言えば、
맵은 꽤 넓은갑다.
弾薬が尽きたり、
ひょっとするとお前さん、お手並み拝見じゃ。
May the tank be with you.
<laughs> May the tank be with you. <laughs> 뭐야 저거. 아, 진짜 혼자 다녀야 돼요? 이 고독한 싸움이야? 퀘스트 스타트. 최후의 몬스터 헌터. 생존자 캠프가 있었던 곳을 조사한다.
ですですです。こちら、アイアンベースのポエムです。通信チャンネルのデストキオと呼ばれるこの土地は、今のところ、確認お願いした調査のために、ペケのマークは、旅の、まずは、白い四角マークのモンスターが出現した場合、参加地図が判 別しづらいときは、できる限り、車からは降りない。
생존자 4명이래. 세모 마크. 차량에서 되도록이면 내리지 마라. 근데 도쿄 사막이라는 거 보니까 세상이 전부 다 사막화 됐나봐요? 골 때리네. 바로 텔레포트도 돼. 너무하네. 아무튼 여기서부터 본 게임이 시작인 것 같은데, 그냥 고작 17분 해보고 게임의 10분의 1이나 알겠어. 일단 더 해볼게요.